부분이 울릉도 경제의 상승률이 곧 포항 경제의 상승률하고 맞물릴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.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고 저희들이 와서 후보님들한테 찾아와서 이렇게 업소를 하고 하면은 이런 부분들을 정말로 이슈화 좀 시켜줄 수 있는 부분들, 이게 아니고 정말로 이게 울릉도 경제가 파탄이 나거나 울릉도가 힘들어지면은 그 일부분의 경제 파탄력이 포항에도 미칠 수 있다. 그러면은 어차피 후보님들 바로 본인들이 다 가지고 있는 현안 사항입니다. 이 문제가. 그 남구 북구하고는 상관없습니다. 이게. 그런 부분들을 진짜로 좀 생각을 해주셔가지고 이런 부분들이 빠른 시일 내에 좀 이슈화 될 수 있게. 그리고 해수부에서도 이게 이거를 그냥 이렇게 우리가 그냥 공무원적인 논리로 대응을 해서는 안 되겠구나라는 그런 상황들을 만들어 달라는 거죠.
아까 뭐 걱정을 하시는데 그럴 경우는 없겠죠. 이건 아마 걱정돼서는 안 되고, 저도 아까 알아보겠다는 얘기는 저도 바로 마치고 한번 사람 좀 찾아보고 한번 해서, 물론 나도 이 가지고 한번 기자회견도 한번 할 수가 있는데 내일 우리가 면접이라.
전에 없었으면 아마
알고 있습니다.
그래서 내일 면접이기 때문에 금요일 돼버리면 기자회견 해도 이게 월요일 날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요 문제 가지고 충분히 이슈화 시키고, 실질적으로 아까 좋은 말씀 포항하고 더불어 살아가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직접적인 우리하고 관련되는 사항이고, 제가 아까 표현을 좀 느슨하게 들렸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게 아니고 실질적으로 챙기겠다는 거예요. 그럼 지금 해수부 장관을 만났어요?
해수부 장관은 못 만났습니다. 담당 과장을 만났습니다.
그러니 이 중요한 문제를 장관을 아직 안 만났다는 게
예.
여기 들어가서 장관도 만나야 되고, 어느 기관에 찾아가면은 국토해양부 찾아가면 장관 만나러 가는 거지 밑에 과장 만나러 가는 게 아니에요. 무슨 말인지 알죠?
그죠?
과장 만나면 과장 국장은 전부 설득시키려고 하는 것이고 장관은 판단한단 말이에요.
아닙니다. 지금은 우리 아니요. 지금은 저희들 각 그 포항시하고 국회의원 불러가지고
그러니까 무조건 장관을 만나요.
정책 결정을 할 수 있는 장관이.
그것도 이 도에서도 멍청하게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.
나하고 후보자한테 다 지금 찾아가지고 저희들 다 이야기 다 하고 있습니다.
도에서도 지사를 만나러 가요.
예, 예, 예.
지사 가면 안 만나주고 국장 과장 그럼 만나줄 자신 없어요.
없고 오늘은
또 시험 문제는 바로 코앞에 3월 2월 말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그 현안 어떤 바로 해결해야 되지만 또 여기서 문제는 저희들이 좀 시일이 앞으로 간다고 봅니다. 왜냐 선플라워가 선종 변경이 되고 선이 연장이 돼도 그것도 수리하는 기간도 있고 하고 지금 엘도라도를 타고 가는 울릉 주민들은 지금 여기에 대해서 기대해보고 강력한 대응을 할 겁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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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제가 다 하겠습니다.
다음에는 뭐 정말 향후에까지 해가면 몇백 명씩 지방 항만청도 하고 해수부도 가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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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지 말고 장관 만나서 할 필요 없어요.
예. 알겠습니다.
장관 바로 만나요.
그때는 뭐 장관 안 만나주면 농성도 좀 하고 뭐 그래 하겠습니다. 하여튼 시장님 많이 도와주십시오.
그리고 많이 가면은 여러 가지 출혈이 크잖아요.
예.
혼자 가서 삭발하고 딱 1인 시위하고
저래 하면 되기로.
그거는 뭐 해도 상관이 없는데 일단은 우리가 하는 데까지 울릉도서 하고 일단은 쪽수가 많으니까.
다 같이 해가지고
예, 제가 뭐
그걸
움직이.
쪽수님도 너무 바빠가 예, 좀 뭐 행자부 가고 한다고 좀.
다. 그런데 보니 이 세 가지는 얼마든지 풀 수 있는 문제야. 여러분들 의지만 가지면. 그러니까 열심히 해보시고 우리도 한번 구체적으로 파악을 좀 해서.